반갑습니다. 창원에서 그림을 배우고 있는 목명숙입니다. 에, 제가 그림을 에, 시작하게 된 건 친구가 여기 미술 시간에 저보다 먼저 그림을 배우고 있어서 어느 날 전화가 와서 그림 한번 해보지 않겠나. 그래서 뭐 우연히 저는 그냥 호기심에 나가봤습니다. 준비물을 가지고 처음 선 긋기부터 했는데 아 참 선을 긋는 것도 어려웠어요. 제가 인간관계 사람 선도 잘 못 긋는데 그 그림 선을 그으려니까는 참 우여곡절 끝에 두 번씩 그렸어요. 제가 거의 뭐 그림을 그릴 때 한 번을 끝낸 적이 없어요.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제가 그림을 어, 몰랐을 때도 에, 동네에서 뭐 여러 아줌마들하고 참 재밌게 놀았어요. 파란만장하게 참 인생도 살고 그랬었는데 그림을 날, 그리고 나니까 좀, 어, 에, 점차 점차 그 관계들이 음, 그렇게 재밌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아, 내가 이 하는 일이 더 재밌는 일이 있으니까 여기가 좀 많이 소홀하게 돼서요. 그래가지고 아, 한 달에 한 번씩 만나던 모임도 이제 두 달로 줄여들고 두 달에 한 번씩 만나면 친구들이 물어보죠. 아직도 그림 하나? 음, 아직도 그림 하고 있다. 같이 그림 하자 하면 친구들은 다 뭐 나는 소질이 없어, 재능이 없어 못한다. 그러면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내 얼굴을 쳐다보면 소질하고 재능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 그냥 열심히 하면 노력하면 된다. 노력하면 정말 안 되는 일이 없다는 걸 그림을 통해서 제가 절실하게 느끼, 느꼈죠. 깡통을 차고 뭐 가로수를 들이받으면서 그림을 했는 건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그림에 대한 가치가 아주 괜찮다고 좋다고 내가 느꼈기 때문에 그걸 참아내야 또 그림도 그렇게 쉽게 얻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안 그러면 제가 그만두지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취미를 열심히 하다가 보면은 미치는 거예요. 그래. 취미가 거꾸로 하면은 미친다고 되어 있잖아요. 내가 하고 싶은 거 어느 순간까지 이룰 수 있다는 거, 도달할 수 있다는 것도 제가 그림을 통해서 느꼈고, 친구들 중에 다 그림을 하는 친구는 아무도 없어요. 제가 에, 처음인데 친구들이 부럽다 그러고, 예, 아는 동생들도 아, 언니 멋있다 문자 넣어주고, 제가 다니는 직장에 예, 사람들도 목요일만 되면 제가 그림 가방을 들고 출근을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아, 또 오늘도 그림하러 가는 날이구나. 그리고 제가 목요일은 예, 제가 직장 다니는 <clears throat> 사장님한테도 얘기를 하지만 지구가 불타도 저는 목요일은 수업을 하러 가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뭐 직장에서도 목요일은 제가 그림을 하러 가야 되니까 배려를 많이 해주고, 어, 가고, 수업은 되, 되도록이면 제가 잘 안 빠지려고 합니다. 유혹도 많이 들어옵니다. 수업 시간만 되면, 수업하러 가려고 목요일만 되면 어디 가자 어디 가자 뭐 맛있는 거 사줄게, 우리 남동생은 돈 십만 원 줄게 유혹도 하고 이러는데, 저번에 한 번은 십만 원을 받고 제가 유혹에 넘어갔는데, 그러니까 작품이 헝 안 잡, 손에 안 잡혀서 앞으로는 이런 유혹을 정말 뿌리치자, 그림에 대한 유혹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도저히 저 얼굴에 저 마, 말에 뭐 그림을 하겠나 싶은데 아직까지 그림을 하고 있으니까 뭐, 아, 저, 저 사람은 그림을 안 하면 안 되는가 보다. 우리 앞에 사는 그 같이 동네에 있는 사람도 그렇지만은 음, 저는 그림을 그리고 그 세댁은 십자수도 열심히 놓는데, 예, 제가 가, 걸어온 길이 비슷해요. 그 세댁은 십자수를 하고 나는 그림을 그리고. 근데 저는 전시회를 몇 번 했는데 그거는 십자수를 해가 전시회를 한 번도 못, 해, 못 해가지고 아직도 아마 그 십자수가 자기 십자가가 될 건데, 나는 이 그림을 그리는 행위가 어, 나한테 정신적으로 음, 뭐라 그럴까, 아, 나에게 뭐 다른데 생각이 빠지지 않고 그림에 대한 집중, 그것이 정말 이게 나이가 들어갈 때마다 아, 참 잘했구나. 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저는 수출 자유지역에 취직을 했어요. 해가지고 뭐 대학을 갈 형편도 아니었고 집도 워낙 가난했기 때문에 그 현장 생활을 하면서 아, 그때 아마 노동운동이 한창 막 활발하게 진행되던 시절에 그 제, 제가 현장에서 많은 걸 보고 느끼고 들었어요. 이 동아리 활동을 많이 했는데 그때 제가 이제 판화반 했었는데 거기 뭐 편집부에 있던 친구가 뭐 아, 만화 한번 그려보지 않겠나. 그래서 뭐 저는 만화를 그릴 줄도 몰랐는데 그게 지역에 활동하고 있는 화가 선생님한테 문의를 하니까는 이만한 뭐 서류 뭉치를 주는데 그걸 읽어보고 그림을 그리라 했는데 그걸 읽어봤어요. 제가 보니까 뭐 뼈 구조 이런 거 뭐 내가 의사가 될 것도 아닌데 그걸 보니까 제가 너무 황당해서 아, 이걸 보고 어떻게 내가 미술을 할 수 있느냐, 뭐 이만큼 많은 책을 그걸 책을 자를 줬어요. 집에 가서 그걸 읽어보니까는 도저히 나한테는 받아들이지 않는 그림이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다 던져버리고 제가 신문을 보고 신문에 사슬 만화를 봤어요. 사슬 만화를 닥치는 대로 계속 보고, 아, 거기서 아이디어를 가지고 제가 청개구리라는 이름으로 그 회사, 아, 그 사보에 사칸, 네 칸짜리 제가 사슬 만화를 실어요. 그 그림이란 거는 이제 나와 밀착해서 나와 한 몸이 되어서 사는 거니까는 애인이죠. 내 애인. 안 그렇, 그렇잖아요. 안 하면 하고 싶고, 하면 또 하고 싶고. 너무 <laughs> 그림에 대한 열정이 강한 것 같은데, 아, 처음에 제가 연필화만 하고 그림을 안 하려고 했어요. 나는 뭐 그림이 연필화만 하면 충분하다 생각했어요. 왜 그까지만 해도 나는 연필화가 그때 참 좋았어요. 그 수채화, 아, 색을 칠해보니까 역시 색은 색을 알아본다고. 아, 정말 수채화 하는데 참, 아, 이거, 이거 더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아, 역시 나는 색에 강하구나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제가 주로 좋아하는 거는 초록 색깔인데 편안하잖아요. 초록색은 편안하고 내 이 흥분되고 진정된 마음이 초록 색깔이 좀 많이 안정을 시켜줘요. 그래서 제가 그림을 할 때 이 초록색 들어가는 걸 하면은 차분해지고 좀 좋아요. 방방거리지도 않고. 그리고 제가 또 분리를 잘해요. 그림을 그릴 때 와서는 그림만 그리고 집에 가면은 또 살림만 하고 또 노래방에 가면 음주 가무만 열심히 열심히 아, 아, 아 하고, 미래는 얼마나 많, 과거는 내가 버려진 껍데기에 불과하지만은 미래는 내가 그 껍질을 까들어가는 과정이잖아요. 이 그림은 양파 껍질 벗기는 거하고 비슷해요. 제가 보면. 벗기면 벗길수록 안에 뭔가 있어요. 그림은 뭐 애인도 되지만 양파 껍질이다. 양파다. 이렇게 이렇게 벗길수록 벗길수록 계속 새로운 게 나오니까 내가 그림이 이렇게 붓질이 쌓여갈수록 뭐, 아, 집중력이 높아지니까 그림도 아주 재밌게 나오고 이러는 거 보니까, 아, 참 탁월한 선택을 했다. 냉장고 살 때만 탁월한 선택을 하는 게 아니고, 아, 그림 그리는 것도 내가 너무 탁월한 선택을 잘했다. 그 제가 이 인간의 본능 아닙니까? 속에 있는 이 뭔가 하고 싶은 열망, 갈망, 이게 결혼을 해가지고 전업주부로 십몇 년 동안 살면서 농축되었던 엑기스가 어, 삼십 이후에 팍 폭발을 한 거죠. 그래서 그게, 아, 이 미술 시간을 만난 겁니다. 이 만남. 그래서 내가 선택한 게 그림이고, 그래서 그 엑기스가 그 얼마나 이 깊은 바닥에 깔려 있겠습니까? 그걸 가지고 참 나를 말리려 하니 그게 되겠습니까? 이 열정은 누구도 못 말리는 겁니다. 이, 그게 끼라는 건데, 끼가 있는 사람은 뭐 나중에 뭐 사십이든 오십이든 언젠가는 자기가 뭔가를 해도 하게 돼 있어요. 내가 그림을 안 했다면 이 끼를 뭐 집에다가 뭐 묻어두겠습니까? 언젠가는 뭘 해도 뭐 춤을 추으면 춤을 추겠지요. 그리고 뭐 노래를 했으면 뭐 또 밤무대에서 노래를 했고, 안 그렇겠으면 밤무대에서 밤안개가 괜찮잖아요, 이것도. 그렇지만은 좀 차분하고 아름다운 그림에 빠져들었다는 거야. 참 내 자신이 정말 잘 만났다. 아름다운 만남을 만났다. 제 블로그에도 제가 그 만남이라 적어놓은 게 그렇잖아요. 내가 거기 미술 시간을 만난 걸 잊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다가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감성적이고 엄청난 감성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 눈물도 많고, 그래 미술 시간에 그림을 한 오 년 하면서 많이 독해져서 이제 눈물이 메말라서 이제 울 눈물이 없습니다, 제가. 산새들이 노래한다 숲을 속에서 랄랄라 아가씨더라 랄랄라. 얼마나 재밌는 인생입니까? 그림이 나에게 있어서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떠나다 지중해로 잠든 나의 꿈을 모두 가져가. 지중해 가는 것도 꿈이 있어야 갑니다. 꿈이 없으면 지중해도 못 갑니다. 그림도 꿈이 있어야 더 앞으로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전이라는 꿈이 있기 때문에 지금 배를 타고 황해를 계속합니다. 개인전을 향해서. 제가 우여곡절 끝에 이제 화첩전을 뭐 하게 되었습니다. 꿈만 갖고 내가 화첩전을 하리라고는 참 생각도 못했는데 정말 한다니까는 뭐 내가 그렸으니까 하겠지요. 피망 그렸던 거 또 다양하게 제가 뭐 도자기 같은 것도 뭐 화첩전을 하기 전에 그림을 배우는 과정에 도자기도 그려보고 뭐 신호등, 핸드폰, 뭐 소품들을 많이 그려봤어요. 그 그릴 때도 참 인내심이 많이 요구됐습니다. 왜냐하면 그림이라 하면은 뭐 이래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거 있죠. 제가 그림을 그리면은 쑥쑥쑥 뿐만 되면 이렇게 되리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안 되니까 그 손은 안 나가지요. 그림은 돼야 되는데 손, 그 답답함, 그게 이 나를 이 절제해야 되는 이게 안 돼가지고 제가 참 어려웠는데, 예, 화첩전을 통해서 화첩전은 그 한 테마로 이렇게 붓질을 해대면서 아, 집중하는 그런 것도 많이 제가 좋아지고, 소재는 들판 풍경, 뭐 벼가 이렇게 있고 벼를 댄 거, 뭐 억새가 이렇게 허드러지게 펴고 이런 것들을 화첩전 소재로 해가지고 그렸는데, 그림을 그, 뭐 제가 육 학년, <clears throat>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아버지가 농사 짓는 데서 자라서 그 생각이 많이 났어요. 화첩전을 하면서 음, 어린 시절 그 농사 지었던 거, 뭐 제가 손으로 모도 심어봤고 했기 때문에 어, 나락이 어떻게 자란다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정말 그 붓질을 하면서 아, 모내기를 하듯이 모내기를 하듯이 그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뭐 화첩전 끝나는 날도 제가 아, 작품을 다 제출하고 나서 집에 가서 그날 저녁에는 제가 그림을 안 그려도 되는 날이니까 제가 책상 위에 다 치워버려요. 저는 원래 뭐가 끝나면은 다 치워버려요. 아, 그림을 안 그리니까 아, 너무 허전한 거예요. 예, 허전한 걸까? 이러저런 가슴 속에 차오르는 열정 있잖아요. 이게 뭐 없으니까 아, 너무 허전해서 그래, 아, 이제는 내가 붓을 안 들면 술잔을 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 지금 이제 화첩전 끝나고 붓을 새로 들기 전까지는 이제 한, 한 손에 술잔을 들고 어, 술을 한 잔 마시면서 이때 그림을 하면서 제가 술 마시는 것도 절제를 참 많이 했습니다. 집에 가면은 제가 술을 자, 좀 자주 마신 게 아니고 즐겼는데, 그림을 그리는 동안은 막, 아, 마시면 안 되는 날 정해가지고 절제를 많이 해가지고 또 뭐 이게 다 끝나고 나니까는 그 허전함을 달랠 길이 없어서 또 지금도 술잔을 들고 있습니다. 우리 남편이 하는 말이, 여보 술 좀 그만 마시라, 차라리 그림을 그려라 이렇게 하는데, 이제 앞으로 또 그림을 열심히 그려야죠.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화첩전도 했는데 작품들을 보니까는 뭐 내가 해, 해, 뿌듯하고, 아, 이제는 좋은 소재를 찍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절실하게 와닿습니다. 아름답게 살다가 개인전까지 끝내고 여기 잠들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 평범하게 살아왔던 한 여자의 인생이 얼마나 아름답게 변합니까? 제가 이 사십이란 서른 중반에 그림을 알게 되었는데, 사십에 이렇게 화첩전을 하고 뭐 오십에 저 개인전을 할지 뭐 사십 후반에 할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뭐 후반에, 후반에 아름답게 살았잖아요. 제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인생은 그림 같다는 말처럼 정말 제가 인생은 그림같이 살아왔는데, 뭐 앞으로 꿈이라면 또 개인전을 하고, 개인전을 해서 또, 또 능력이 있다면 해외 전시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뭐 꿈이니까, 꿈은 꾸는 것이니까. 그리고 또 뭐 그림으로 할 수 있으면 사업도 한번 해보고, 뭐 아니 또 나에게 이 우주가 기를 모아준다면 그 기를 받아서 저기 뭐 창원의 예술촌 같은 이런 마을도 하나 만들어 보고 싶어요. 내가 내 손으로 예술촌 촌장도 한번 되어보고 싶고, 그래서 거기서 뭐 밤이면 밤마다 파티도 하고 그림을 쫙 그려놓고 뭐 얼마나 아름답습니까?